그랬잖아 내가.
그러니까 속도가 너무 느려요.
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써봐라 그랬잖아.
예.
내가 얘기해봤자 안 맥히니까.
예, 맞아요. 예.
그러니까 일단은 사용을 해봐라고 내가 얘기를 했잖아.
예. 예.
사용하니까 답이 나오잖아.
답이 나와요. 예. 이거라도 좀 바꿔야 되겠어요. 이거라도.
근데 그래.
이게 얼마고, 얼마 할라나?
뭐야?
이거.
예?
이거 기계요.
이거 봐.
기계.
승호야. 승호야. 네? 이거 기계 한 얼마 정도 하노?
모르겠는데 이거 연단가 매장에서 금전에 들어간 거랑 싸게 들어갔을 건데 원래는 비쌀 거야.
100만 원 안 남을 것 같은데? 100만 원 좀 할라나?
100만 원?
예, 100만 원 안 하겠죠?
100만 원 안 넘겠나?
예. 넘어요?
그래도 이게 물 그거 하는 건데.
예, 고압만 하는 게 아니고 이게 그 약품을 뿌리니까 이게, 예,
그치. 약하고 다 같이 이렇게 하니까. 그래도 100만 원은 안 넘겠나?
이게 문제는 뭐냐면은 제가 한 시간 동안 청소를 하는 걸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미세한 부분에 다 알아서 찌꺼기가 썩고 있거든. 근데 이 약을 뿌려주면은 그걸 지워주잖아요. 뭐야, 지방을.
다 지워주지.
예. 그러니까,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, 저는.
이거를 사용하는 이유는 딴 거 없어요.
예. 안에, 내 건, 안에 거 다 썩고 있어요. 예.
지방이라든가 아니면 기름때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거를 사용하는 건데,
예. 그렇죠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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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요번에도 불렀잖아요. 그거, 그 육절기 안 돼가지고, 보니까 그 기름 다 차 있어가지고, AS 기간 또 지나가지고 19만 원에 들었어요.
그런 거 다 사진 찍어.
19만 원.
나는 분명히 나는 얘기를 했고, 일단은 뭐 옆에서 뭐 동영상 찍어갖고 보내갖고 뭘 어떻게 이렇게 하는데, 아니, 일단은 써봐라고.
예. 예. 예, 써봐야죠.
나는 그래, 써보고, 이 냉동 기계인데 냉장 육절기, 냉장 고기를 갖다가 가능하다 그러면 쓰면 되는 거고, 자기들이 그래갖고 쓰면 되는 거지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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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. 예.
나는 내가 카톡,
이거, 이 정도만 뿌려줘도 충분해요?
예.
이거 몇 번 쓸 수 있어요, 이거는?
뭐
이거. 한번 사면 이 통은. 청소 몇 번 할 수 있어요?
한 번, 두 번, 세 번. 뿌리냐에 따라 틀리지.
한 10번 이상을 하잖아요.
그 10번까지는 안 갈 거야.
10번 안 해요? 이거 한 개 얼마죠? 10,000원 하나?
이거 한 통 얼마 하는데? 이거 하이시포스.
우리는 모른다. 그냥 단가는 몰라.
<laughs> 아,
왜냐면 우리는 연단가 매져 있기 때문에.
단가를 몰라.
예. 아, 맞다, 맞다.
그래서
올라와요.
예.
싼데 저거 한 박스에 6개 들어가 있는데
예.
내가 차이가 뭐냐면 냉동 육절기는
예. 예.
왜 냉동 육절기를 사람들이, 그러니까 개인 매장에서 사용하냐면, 첫 번째로 가격이 싸고, 두 번째는 이게 사람들이
예. 가격이 싸죠. 예. 그게는 물 청소 잘 안 하잖아요.
개인 매장은 냉동, 냉장을 다 써야 되니까 차라리 냉동 육절기 하나를 해갖고 냉장을 갖다가 냉을 약간 받쳐갖고 사용을 하는.
예. 다 써야 되니까. 예. 다 자목적으로. 예. 맞아요. 예. 그렇죠. 예.
그래서 개인 매장에는 냉동 육절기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거고.
예. 그리고 그 개인 매장 같은 경우는 온라인도 뭐 안 하니까 어차피 바로 사가는 거니까.
그렇지. 온라인 없고 바로 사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많이 많이 해봤자
예. 차라리 그게 더 낫지. 예.
핏물이 그렇게 빠지도록 안 놔둔단 말이지. 그만큼 팔린다는 거지.
그렇죠. 예.
무슨 말인지 알겠죠?
핏물 나올 만큼, 그만큼 뭐 작업할 일도 없고, 예.
그렇죠. 그리고 개인 매장 같은 경우는
예.
돼지를 작업을 하잖아요.
음. 그 작업도 해요. 예. 예전에는 박스는 많이 받았지만, 옛날에는 작업을 많이 했지.
작업을 하면 만약에 아 오늘은 재고가 많다 싶으면 그 고기 자체를 작업을 안 하고 그냥 냉장실에 잡아 여버리잖아요.
예. 예. 지육으로 팔아버리지. 아, 예. 예, 그래, 맞아요.
그래갖고 아 내일 좀 해야 되겠다 이러면 이제 내일 돼지를 한 5마리 꺼내갖고 작업하고 이런 식으로 되니까 냉동 육절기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.
예. 예. 예, 맞아요. 예. 예.
거기는.
저도 냉장 육절기 웬만한데 큰데 가봐도 본 적은 없어요. 냉장 육절기. 요번에 그 우리 그 거래처 중에 한 명 있는데 냉장하고 냉동하고 같이 놔뒀더라고.
뭐가?
오픈했어요. 그거 저기 정육점을 회사 내에 냉장 육절기하고 냉동 육절기를 같이 놔뒀더라고.
네. 같이 놔두는 데도 있지.
예. 그러니까 그게 규모가 좀 크니까 그래서 왜 저렇게 할까 했는데, 예, 예,
아니, 당연히 규모가 큰 데는, 냉장, 냉동을 같이 놔두면서
예. 나 그거 처음 봤어, 진짜. 거짓말 안 하고.
사용을 하지.
예. 어.
근데 그런 데가 잘 없어.
잘 없어요, 맞아요. 거의 다 냉동 육절기로 한 개만 끝나지. 어차피 바로 사가니까.
내 말이 100% 맞잖아.
음.
뭐, 내 말 틀린 거 있어요? 난 틀린 거, 나는 고기쟁이 장사 16년 하면서, 진짜, 지금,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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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진짜, 그 약품 때문에 깔끔하네. 내 거는, 내가 하는 거는 퐁퐁으로 해가지고, 밖에는 깔끔할지 모르는데, 안쪽에는 다 썩어 있거든요.
깔끔이 아니고, 깔끔이 아니고요.
예,
내가 한 가지 얘기해 줄까요?
예,
요 기계하고 요거 작업하는데 퐁퐁 쓰잖아요.
예. 예. 예.
나중에 위생과 걸려요.
뭐 걸린다고요?
위생과에 걸려.
아.
위생 점검 나오면 걸린다고.
예. 어.
원래 기계에 퐁퐁 못 쓰게 돼 있어요.
아. 그걸 하나도 지워지지 않아요. 바깥에만 좀 대고, 한 시간 이상 하더라도.
그거 잘 알아두시면 진짜 농담 아니고 걸립니다. 그거 100% 걸립니다.
알겠습니다.
원래 도마랑 기계에는 퐁퐁을 못 쓰게 돼 있어요.
그러면 그 약품이 따로 정해져 있다는 거네요. 그럼 다, 뭐, 보통 정규종 같은 데는 다 퐁퐁 쓰잖아요.
그쵸, 퐁퐁 쓰죠.
예, 모르니까.
근데 이제 식약청에서는 그런 거를 개인 매장에는 그런 거를 잘 관리를 안 해요.
예. 별로, 예, 아, 하야니까.
원래 잘 안 해요.
아, 예.
잘 안 하는데, 요 롯데푸드처럼, 물 튄다, 물 튄다.
크면은, 예.
롯데푸드처럼 요 큰데, 이런 데는 점검이 나가죠.
어, 아,
점검이 나가다가 걸리면 벌금이죠.
아.
몇백만 원이죠.
그러니까 지금 이 놀랬던 게 이게 내 것보다 훨씬 오래됐는데 더 깨끗하더라고. 그러니까 저기 지방을 다 녹여버리니까 더 깨끗하네.
이거는 하루에 두 개 쓰면 바로 청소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녹 쓰는 거 외에는 이게 저기 보면 이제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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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 찌개기 같은 거. 요것도 똑같죠. 요것도 어차피.
뭐,
요것도 그냥 뿌려가지고.
예.
어,
그리스 있거든, 그리스.
음.
그리스 발라버리면 끝이라.
맞아요, 맞아요. 안 밀어 다 떨어지네.
예?
안 밀어도. 그 조금만 뿌렸는데도.
1% 이요. 그냥 안 나가는 거는 그냥 손으로 슬슬 하면 되고.
예, 요거를 잘 봐야 돼.
요거는 그냥, 뭐.
그러니까 나는 퐁퐁으로 하고도 그거 철수세미로 밀어야지 그만하면 벗겨지거든요.
자, 이거 봐봐.
예,
요거는 그냥 이거 묶으면 끝이라.
예.
필요 없어. 한 번만 물에 가면 돼.
음,
청소할 게 뭐 있노? 이게 끝이지.
음.
이거 그냥 깨끗하잖아.
그렇죠.
그리고 이런 거는 그냥 다 나가잖아.
요것도. 또 퐁퐁 같은 경우는 이거 밀리지도 않는데.
다 나가잖아, 이거.
음,
그래서 묶여도 다 나가고, 뭐. 그렇게 어렵게 청소하는 데가 어딨노?
음.
끝이잖아, 이거.
그냥 이거 유약 있잖아, 물.
예.
물.
물, 예.
그냥 물 세기로.
물 세개로 끝나는 거네.
물 세기로 거의 끝나잖아. 이거 다 빠져나오면 다 빠져나가잖아.
이게 고압 기계도 아닌 것 같은데, 그냥.
고압 기계 아니에요.
그러니까 물만 세게 나오는 거네. 우리하고 똑같네요.
그러니까 물 나가는 거는 똑같고
예. 이게 좀 세게 하는 그 호스.
없어. 총.
예, 폭.
그거로 하면 되지.
어떻게 보면
내가 옛날에
우리 쪽에 있는 데가 더 세겠다.
사진은 다 보내줬잖아, 내가.
예, 예, 예.
총하고. 그거 그대로 그냥 하면 되는 건데.
음.
뭐라 그래. 그 사람은
다 날라가네, 이렇게.
완전 아날로그 시대라 갖고.
예, 통풍은 이렇게 안 날라가요.
폭풍은 일일이 다 문대야 돼.
다 문대야 돼. 이런 거, 특히 이런 거 방금. 이런 거 있잖아요.
없잖아, 이거.
그거 다 날라가네.
없잖아, 뭐 있노? 청소할 게 뭐 있노? 끝이지.
깨끗하네. 찌꺼기가 없네.
어?
찌꺼기가 없네.
찌꺼기 없지, 당연히.
예.
찌꺼기 있을 수가 있나, 이게.
와.
그러니까 내가 10분 동안 쉬는 이유가, 이게,
예. 그 기계가, 스며들면은, 많이 퍼져가지고.
야가, 이거 끝이잖아.
유약도 많이 그죠.
끝이잖아, 이거. 뭐 있노?
위에는, 그냥 밀어요. 아, 저걸로.
일단은 기계를 조립을 해야지.
예.
안 맞으면 때강 버려.
<laughs> 청소기계라도 사야 되겠다. 아, 청소기계라도 사야 되겠어요. 지금 안에서 다, 기계가 다 썩고 있어요, 지금. 안에는 암만 닦아도 안 돼.
이거, 녹슨 게 어딘데, 이거?
예, 녹슨 거 이런 데밖에 없고, 딴 데는 하나도 없잖아요.
이거는, 이거 자체,
예.
이래, 조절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는 녹이 쓰는 거라.
지가 움직이면서, 예, 예, 그렇죠. 예, 예,
여기는.
그렇죠.
왜냐면 여기, 그래서 여기를 구리스를 바르는 거야.
예. 예, 맞아요. 그래서 내가 이번에 발랐어요. WD-40 했니까 안 되더라고.
WD 필요도 없고, 구리스만 발라놔 뭐, 맨날 며칠을 쓴다니까.
어.
맨날 며칠을. 그러니까 굳이 막, 구리스 막, 아니, WD 그 바를 필요도 없고.
예. 그래서 서와가지고 지금 공과에서 그거, 그 뭐냐.
공구과에서 그리스 기계, 그러니까
그리스 통으로 있더라고요. 그거 떠가지고 내 그 있잖아요. 그거 커피 일회용 커피 종이컵에 한껏 담아가지고 저기 비닐로 덮어가지고 해놨어요.
뭐 맨날 며칠씩 그리스 뭐 맨날 며칠씩 그걸로. 이거 이제 뭐 있노 이거 뭐 할 거 없지 뭐. 청소 다 끝난 거지. 이거 하고
10분이네, 10분. 10분도 안 걸리겠네. 일단 사람 미는 게 없으니까.
어?
이렇게 철수세미 가지고 미는 게 없으니까 금방 끝나네.
있는 거 없어.
예. 얘가 다 녹여버리니까 기름을.
그러니까 이제 한 달에 한 두 번씩 그 도마에다가 왁스 작업을 하는 거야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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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락스 작업도 해요?
하지, 당연히. 그러니까 도마에 냄새 나니까
예. 아, 냄새 나니까.
왁스 작업을 하는 거라.
예.
그것도 이제 한번 보고 그 여유가 좀 생긴다.
예. 예.
여유가 좀 생긴다. 그럼 뭐 왁스 작업하는 거고.
예.
여유가 안 생기면 그냥 작업하는 거고.
예. 이렇게 해도 뭐 냄새는 안 나겠네. 자, 깨끗하네.
없어. 깨끗하잖아. 지금 뒤에서 뭐 원래 안 쓰니까.
그거 뭐냐, 이거 끌개로 안 해도 되겠네요.
뭘 긁어?
이거 싹 미는 거 있잖아요.
원래는 끄는 거 안 해.
안 해요? 아.
여기서는 끄는 거 안 써. 그런 거 쓰면,
우리는 끌고도 그 자국이 다 남아 있는데, 끌고도 다 자국이 남아 있다고요.
어?
통통이 그걸 제거를 못 하더라고요.
이거는 끄는 거 안 써. 요즘 누가 또 끄는 거 써? 옛날 정육점 하는 사람한테 끓는 거를 쓰지만, 요즘 누가 끓는 거를 써? 긁어놓고 도마 청소하고.
이거는 언제부터 이게 있었어요? 롯데마트 처음 생길 때부터 이 기계는 있었어요?
예, 예. 옛날 내가 롯데마트 마트 매장 처음 왔을 때,
그때가 몇 년도인데요?
그때가 6, 7년 전인가?
7년 전에도 저기에 썼다는 거네요. 하여튼 이 기계는 검증된 거네. 그러니까 이 기계는 검증된 거라고요.
어?
다 이거 쓰고 있으니까.
이거 없으면 청소 못해.
그러니까
나 좀 이따 하고, 좀 이따. 청소 끝나면.
이거 끝났지, 그러면.
네, 그거 나왔어요.
목살, 삼겹,
청소할 게 뭐 있노?
여기 밑에 바닥도 그냥 다 쓸어가네.
응?
미끌리지가 않네, 바닥도.
약을 뿌려놓으니까 당연히
예. 우리 미끌미끌 하거든요.
이게 그 뭐고 기름이 다 이거 하니까 뭐 굳이 뭐 청소할 것도 없지.
예, 다 녹아버리네. 그냥 약품 뿌려놓은 걸로 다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동적으로 다 되는 거네요.
그치? 응.
누가 이걸 또 옛날처럼 청소하노?
아, 이건 좀 있어야 되겠다. 아, 지금 계속 냄새가 나고, 암만 밀어도 안에서 썩고 있어요, 지금. 고기 덩어리 같은 거죠. 분해를 해도.
내가 저번에 한번 체험해 봤을 때 내가 청소를 해줬잖아.
예. 예. 그때 난리, 그 장난 아니었죠.
만약에 작업을 이런 식으로 하잖아.
예.
이런 식으로 청소할 것 같으면 그거 깨끗할 거야.
깨끗하죠. 그냥 뭐, 진짜 많이 잡아도 20분이면 끝나겠네.
어?
20분이면 끝나겠네.
뭐야, 청소?
예.
청소 20분이면 끝나.
우리 이거 나 그거 다 밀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40분, 50분 걸리는데. 그래도 냄새나.
바닥이 좀 더럽잖아.
예.
더러우면 아까 그 약품 있지?
약품은 그냥 뿌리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.
약품 뿌려가 그 솔 있잖아, 솔.
예. 예.
솔 갖고 그냥 슬슬슬슬 이래 물 빼면,
예. 아니, 미끄러운 감이 없네, 아예. 지금도.
물 때문에 다 시커먼 게 다 벗겨지지.
예. 음.
이런 데 다, 이거 지금 내 청소했는 거잖아. 원래 시커맸거든.
예.
저 묵대뿌리 다 지워졌거든.
음.
내가 몇 달 전부터 이거 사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를 했지, 지금.
나 저거만 샀어, 저거.
그러니까 이거.
지포스. <laughs> 그거만 있는지 되는 줄 알고. 근데 저 약품 자체는 그냥 내가 뿌렸거든요. 물 섞어가지고. 그러니까 퐁퐁보다 더 안 되더라고. 이거 뭔가 했지. 근데 이 기계하고 같이 써야 되는 거네.
아니요, 내가 그랬잖아.
예.
저 약품은 혼자 써도 돼.
뭐 별로, 그러니까 그냥 부어가지고 하니까 별로 효과가 없던데요.
아니요.
그래?
부어갖고 좀 뿌려가.
예. 거품이 안 나.
어?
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바가지에다가 좀 부어가지고 하니까.
나 등갈비 보러 왔어요. 등갈비 아까 했던 거. 왜 하는데? 들어가도 돼요?
발 씻고 들어와.
<laughs>
발 씻고 들어와. 아니, 어른 보고 태태태라니. 응? 들어가라, 빨리. 들어가. 응? 어른 보고 태태태라. 어?
이모야? 등갈비?
네 개 아이가? 네 개 아니야?
네?
네 개.
네.
이거 있네, 이거. 청소하는 거. 피가 들고 그냥 슬슬 물만 뿌리면 되는 거지, 이거.
이거라도 사달라 해야 되겠다.
어?
이거라도 사달라 해야 되겠다. 우리 위생은 또 강력하게 보니까. 야, 이것 뿌리면 이게 하수구에도 냄새 적게 나겠네요. 우리 하수구 그때 보셨죠? 그 고여가지고, 아.
이래놓으면 지가 알아서 물 빠져.
예.
여기 청소.
있어봐야 못 쓰고.
참 많으셨어요?
예.
요거는 거의 쓸 일이 없는 거네요.
어?
요거는.
어떤
뭐?
탈주 소독제 요거는.
아니, 해놓을게요.
그거는 세정.
칸에.
나 몰라. 그 알아서 들고 가.
아니, 저 누가 진열할까봐 그러지.
아, 진열은 안 해.
잘해요?
누가 내 허락 없이 진열한단 말이야. 그거는, 그거라.
락스 같은 거네, 락스.
어?
락스.
이래갖고 하수구 다 이래놓으면 더러운 물이 안으로 다 해갖고 맑은 물이 되지. 한 30분 동안 이래놓으면. 그 이제 좀 청소가 빨리 끝나면 이제 한 20분, 30분 동안
예. 아, 그냥 호수만 넣는다고요.
뽑아놓고 이래놓고
예. 예.
노래가
예.
이래 놓는 게 있어.
아, 예, 예. 걸쳐놓으면 되겠네.
한 이래 나가 그냥 담배 한 대 피고 오고.
예.
그러면 깨끗하게 돼버리지. 맑은 물 돼버리지.
그럼 되겠네.
그게 지금도 맑게 돼버려.
맞아요.
예.
이 정도면 깨끗하네.
그래서 내가 도마도 저 하수구, 어?
예. 예. 예.
도마 밑에 하수구를 놔두면 안 돼.
아.
왜 그러냐면 도마 밑에 하수구를 놔둬버리면
예. 예.
나중에 하수구를 청소하지를 못해.
예. 아.
도마를 다 치워야 된다는 거야.
다 쳐야 된다고.
무슨 말인지 알겠지?
예.
그럼 어떻게 되겠어? 이중일을 하는 거라.
이중일이라는 거죠.
이게 도마는 이래 있으면 하수구가 이래 있으면 도마 약간 걸치도록 따놔.
네. 네. 걸치도록.
그래야지 나중에 청소할 때 이렇게 싹 청소해가 나중에 이제 한번 청소할 때 하수구 뚜껑을 열어가 물을 한번 싹 뿌려놓으면 또 냄새 안 나고 시원하게 돼.
네. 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런 식으로 되는 거야.
청소기 뭐 비쌀 것 같진 않은데 이거 어디까지가 얘만이죠. 어디까지가 얘도 예요. 이거 아니잖아.
호스 같이 연결돼 있잖아.
그러니까 이거 얘만이잖아요. 이만큼이잖아요. 100만 원 할까 이게?
모르지.